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히호 주의 자비하심과 히호 주의 은혜로 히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히호 주의 자비하심과 히호 주의 은혜로 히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유년
초등!
소년 드림스타 친구들 보고 싶.
드림스타 친구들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으로 열심히 예배드리는 모습 너무너무 보기가 좋아요. 그런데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리는 거 너무너무 귀하고 좋지만 이제 현장에 나와서 또 한번 같이 예배드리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우리 하남교회는 방역수칙을 그 어느 곳보다 잘 지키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영상도 좋지만 현장에 함께 나와서 얼굴 보면서 예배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오늘 말씀 제목은 무엇인가요, 전도사님?
네, 오늘은 승리를 위해 우리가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럼
말씀 속으로 고고!
말씀 속으로 고고!
친구들은 혹시 어벤져스 시리즈를 본 적이 있나요? 어벤져스는 지구를 지키는 슈퍼 히어로예요. 그러면 어벤져스에 나오는 영웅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들을 알고 있나요?
토르가 가진 망치, 타노스의 인피니티 스톤 장갑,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아이언맨의 수트 등 친구들은 어벤져스가 가지고 있는 무기들이 얼마나 강한지 잘 알고 있죠? 그들은 다양한 적들과 싸워서 승리하기 위해 갖춰야 할 무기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가진 무기로 인해 항상 승리해요. 만약 여러분이 어떠한 적과 싸워도 승리할 수 있는 무기를 가지고 있다면 무서울 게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벤져스가 가지고 있는 무기보다 더 강한 무기를 주셨는데 혹시 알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을 공격하는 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갖춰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이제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알려줄게요. 하나, 하나씩 살펴볼 텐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무기는 두 종류가 있어요. 방어용과 공격용이에요. 먼저 방어용부터 알려줄게요. 첫째로 진리의 허리띠예요. 허리띠는 갑옷을 고정하고 무기를 차기 위해서 가장 먼저 입는 가죽띠로 중심을 잡아줘요. 바로 진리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중심을 딱 지켜주시는 거예요. 둘째로 의의 호심경, 흉배라고도 해요. 그래서 우리의 가슴 부분을 보호해 주는데 예수님의 거룩한 피를 통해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적으로부터 지켜주세요. 세 번째로는 복음의 신발을 신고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 바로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넷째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적의 공격을 우리는 믿음으로 막을 수 있어요. 마귀가 너 예수님 믿지 마 라고 공격할 때 아니야, 나는 예수님을 믿을 거야 라고 믿음을 가지고 방어할 수 있어요. 다섯째로 구원의 투구는 적의 어떠한 무기로부터 우리의 머리와 얼굴을 보호해줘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을 간다는 구원의 확신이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가지는 적의 공격에 대한 방어용으로 무기예요. 그렇다면 공격용 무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섯째로 성령의 검이에요. 성령의 검은 유일한 공격 무기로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도 광야에서 마귀와 싸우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기셨어요. 마귀가 내가 이 세상 전부를 너에게 줄 테니 나에게 절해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들에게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고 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귀의 공격을 막아내시고 승리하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마귀의 어떠한 공격에도 승리할 수 있게 여섯 가지 무기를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이 무기들을 여러분이 갖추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마귀가 공격할 때 지고 말겠죠. 이제부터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무기들을 잘 갖추기를 바래요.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예수를 믿지 못하게 만드는 어떠한 것들과 교회에서 멀어지게 하는 어떠한 유혹과 죄를 짓게 만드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여러분을 공격할 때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의의 흉배를 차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그런 유혹들에 대해 방어하고 가장 중요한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의 믿음을 흔드는 것들과 싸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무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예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여섯 가지들을, 무기들을 잘 갖춰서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마귀의 어떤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구를 지키기 위해 강한 무기를 갖춘 어벤져스처럼 하나님이 주신 여섯 가지 무기를 잘 갖춤으로 하나님의 강한 군사로 마귀의 어떠한 공격에도 승리하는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오늘 또 말씀 잘 들었나요? 그렇다면 또 확인해 봐야 되니까 퀴즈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성령의 검은 어떤 것을 뜻하는 것일까요? 우리 친구들 퀴즈 정답을 맞춰서 이렇게 종이에 써서 들고 사진 찍어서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